앞에 잘 봐야지. 아,
아니,
어? 하고 심어.
개구야! 아빠, 엄마, 우리 개구 놀이하자.
우와, 일로 와. 어, 같이 찍는다. 응, 가자, 가자.
아빠, 이거 봐. 내가 찍어.
물고기 봐. 우와.
우와, 물고기 밥 달라네.
혜린아,
오.
엄마, 저한테 가. 네.
혜린아, 발레 해봐, 발레.
아빠 찍었어?
해봐. 응?
봐봐. <laughs>
아빠 나 웃자.
이렇게.
엄마! 엄마도 같이 갔어, 혜린이까지.
발레, 발레, 발레. 혜린아, 발레.
혜린이 해봐.
발레 해봐.
혜린이 해봐.
네. 네, 네, 네.
혜린이 해봐.
네, 네,
혜린, 혜린이 해봐. <laughs>
네.
혜린이 해봐.
다음 혜린이는 이거 아빠랑 누구?
어.
혜린이 괴물공주예요.
괴물공주라고?
음.
유혜린이 이거 해봐. 혜린이 해봐 빨리.
음.
아이 빨리 이거 해봐.
혜린아! 쉬어! 쉬어서. 아빠한테 가.
아니야 아니야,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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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혜린아, 가봐. 쉬어.
가보자.
혜린아!
어디가 유혜린?
혜린아! 우리 파이즈 잘하나 안 잘하나 볼까요?
파리지요?
응.
어디 있는데?
저기.
해, 혜린이는 뭐 하는 거요?
찍어, 혜리, 아리나. 찍어야지. 왜 안 찍어?
엄마, 우리 파이즈 안 잘하나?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잘하나? 한번 볼까요? 혜린아, 가봐. 아, 엄마, 가자. 가자니까. 엄마 놀 건데.
어디 갈라고?
파이즈 안 잘하나?
파리지옥이 어딨어?
가봐.
그래, 찾아가.
아, 엄마.
우리가 썰렁해.
그만 좀,
엉덩이 당당.
<laughs> 그만 좀 찍어.
엉덩이 당당.
엉덩이 탐정이야?
네.
신발 좀 끌으면 안 돼. 그냥 가야지. 먼지 나잖아. 그냥 걸어가야지. 그러지 마세요.
우리, 우리 저기 가자.
저기 어딘데?
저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는 거야.
저기 가볼까? 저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는 거야?
수건을 문을 청소한다라는 뜻인데요. 이것은 문을 청소하는 것. 임금의 공부방이었습니다. 그래서 임금께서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너무 귀여워.
<laughs>
<laughs>
일로와 일로와 이리.
우리 어린 친구들 이거 들어야 같아. <laughs> 네, 문을 청소하는 곳이기 때문에.
왜 거짓말이야, 진짜.
어, 진짜 때렸어. 아, 할아버지가 때렸다고?
응.
유혜리, 말해봐. 뭐라고?
할아버지가 엄마 때였어.
어. 어, 진짜? 확실해?
고추나무.
언제 때렸어?
조금만.
조금. <laughs> 할아버지가 때렸어?
응.
어디 맞았어?
응.
어디?
응.
여기? 얼굴?
응.
어디 맞은지 얘기를 해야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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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그렇게 많이 맞았어. <laughs> 그렇게 많이 맞았어?
정확한데?
여기, 여기,
와.
얼굴, 얼굴 맞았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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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근데 혜린아, 그렇게 맞았는데 왜 웃어? 웃으면 안 되잖아. 슬픈 거 아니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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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혜린이 맞았는데 재밌어? <laughs>
여기,
그렇구나.
이빨 다쳤.
이빨 다쳤다고?
잘 죽어라.
안 돼, 유혜리.
죽었다.
깨꼬닥, 깨꼬닥 하지 마.
죽었다.
아니야. 혜린아. 그 시장물이라는 게 그게 깨꼬닥했어?
응.
안 돼, 유혜리.
집에 가야지 이제.
잘 거야.
어, 그러니까 자, 저거 타고. 자자. 지금 자면 안 돼. 지금 잘 거라고? 저거 타야지.
지금 바닥에서 잘 거야.
<laughs> 야, 지금 자면, 야, 너 노숙자 될 거야?
<laughs> 노숙자 될 거야?
유혜리.
아, 아빠.
같이 자자고? 땅바닥에서 자면 어떡해. 혜린이 땅바닥에서 자면 어떡해. 응?
왜 바닥?
땅바닥에서 잘 거야? 혜린이 거지야?
응. 아빠, 아빠가 거지.
아빠 거지 아닌데요.
아빠가 거지다.